나형용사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이에요. 나형용사의 기본형은 다로 끝나서 무엇 무엇 하다, 즉 시즈카다, 조용하다 이런 말이었죠. 이번 시간에는 이 나형용사를 정중하게 말하는 걸 배워볼게요. 즉 시즈카다, 조용하다 이 말을 조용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중하게 말하는 법은 아주 쉬운데요. 바로 끝에 어미 다 대신에 des를 써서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시즈카다 라는 말을 예로 들면 나 형용사의 기본인 끝에 어미 다를 des로 바꿔서 시즈카 데스, 시즈카 데스, 조용합니다, 조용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알고 가실 점이 있어요. 이 나 형용사의 끝이 다로 끝난다는 점이 사실 나 형용사를 배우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린 앞선 여러 레슨에서 명사 뒤에 다나 데스를 쓰는 걸 배우면서 이걸 과거형으로도 해봤고 부정형으로도 하는 걸 배워봤어요. 이 말은 즉, 나 형용사 역시 뒤가 다 또는 이렇게 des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를 변형해서 말할 때 우리가 이미 배웠던 다나 des의 변형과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셔도 괜찮아요. 일단 이 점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어지는 레슨에서 저랑 같이 다시 자세히 다룰 거니까요. 지금 다랑 데스를 어떻게 과거로 했는지, 부정으로는 어떻게 했었는지 혹시 생각이 안 나셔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 형용사를 정중하게 말하는 법, 즉 des를 붙이는 법을 알아볼게요. 방금 했었던 시즈카다, 조용하다. 그럼 조용합니다 라는 말은 네, 뒤에 다를 des로 바꿔서 시즈카 데스, 시즈카 데스. 이번엔 기레다, 깨끗하다. 그래서 깨끗합니다 라는 말은 네, 기레 데스, 기레 데스. 신세츠다, 친절하다, 친절합니다 라는 말은 신세츠 데스, 신세츠 데스. 겐키다. 네, 이 겐키다 라는 말은 건강하다, 잘 지내다 라는 말이에요. 이 말도 다로 끝나는 나 형용사인데요. 그럼 건강합니다, 잘 지냅니다 라는 말은 어떻게 할까요? 네, 겐키 데스, 겐키 데스. 자, 이번에는 앞에 주어를 붙여서 좀 더 길게 말해볼게요. 먼저 여기라는 말은 고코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는 고코와. 그럼 먼저 여기는 조용하다 라고 해볼까요? 네, 고코와 시즈카다, 고코와 시즈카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는 조용합니다. 여기는 조용해요. 라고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네, 다를 です로 바꿔서 ここは静かです。ここは静かです。 이번엔 여기는 깨끗하다. ここはきれいだ。ここはきれいだ。 여기는 깨끗합니다. ここはきれいです。ここはきれいです。 네, 이번에는 그는 친절하다 라는 말을 해볼게요. 먼저 그는 彼は 친절하다, 親切だ. 그래서 彼は親切だ.彼は親切だ. 이번엔 그는 친절합니다. 彼は親切です。彼は親切です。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엔 그는 건강하다, 잘 지낸다. 먼저 건강하다, 잘 지내다 라는 말은 아까 元気だ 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는 건강하다, 그는 잘 지낸다. 彼は元気だ.彼は元気だ. 그러면 그는 건강합니다. 그는 잘 지냅니다. 彼は元気です。彼は元気です。 자, 여기에서 이 元気だ 라는 말을 잠깐 알아보고 갈게요. 元気라는 말은 이렇게 한자로 원기라고 써서 기본적으로 건강하다는 뜻이지만 주로 건강히 잘 지내다, 안녕하고 평안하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로 상대방에게 잘 지내는지 안부를 물어볼 때 자주 쓰는 말이에요. 혹시 お元気ですか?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영화 러브레터의 유명한 대사인데요. 여기에선 元気です 앞에 접두어 お라는 말을 붙이고 뒤에 의문형으로 만들어주는 か를 붙여서 お元気ですか 라고 잘 지내세요? 하고 물어본 말인데요. 이렇게 누군가의 안부나 건강, 안녕을 물어볼 때 쓰는 말이에요. 여기에 나온 접두어 오나 의문형 어미 같은 말은 나중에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저랑 같이 연습해 볼게요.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ここは静かです。ここは静かです。ここはきれいです。ここはきれいです。彼は親切です。彼は親切です。
彼は元気です。彼は元気です。 네, 잘하셨어요. 수고 많이 하셨고요. 그럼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